아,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아유, 네, 그러게 이 단체 인사가 있는데 <laughs> 너무 자연스러워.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냥 더 얘기할 뻔했는데 그죠? 저희 어, 오늘 또 방송 사실 촬영도 지난번처럼 하고 있어서 또 한 분씩 인사를 좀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리더 소연입니다.
아, 소연.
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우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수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슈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이들 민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미연입니다.
네. <laughs> 이게 제가 텐션이 좀 높아야 되는데 항상 지난번에도 느끼셨겠지만 제가 그렇게 텐션이 높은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괜찮, 괜찮나요?
괜찮아요. 네, 우리가 다 해줄게요.
저희 좋다. 아니 저희 이제 두 번째 사실 뵙는 만나는 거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정말 제가 또 그때도 마지막에 기억하는 게 좋은 음악으로 돌아오실 때 또 한번 나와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그 약속을 지켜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아니 한창 또 지금 활동 중이라서 네 컨디션 혹시 지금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그냥 뭐
너무
우기
안 좋은데 안 좋다고 말할 수도 없는 게 아이돌의 또 숙명인데.
재미- 재밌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뭐 근데 정말 요즘에 또 이 사랑을 많이 받고 있으니까 힘이 좀 들어도 진짜 사랑을 많이 받으면 안 힘들죠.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
어, 네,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팬분들이 많은 힘이 돼요. 진짜.
맞아요.
아니 사월에 I Trust 앨범 또 나왔을 때 나와 주셨고 지금 신곡이 또 나왔습니다. 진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덤디덤디 이 곡도 우리 소연 씨가
오.
네, 이번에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뭐 이제 그때와 또 우리 여섯 분의 이 모습들 당연히 이제 많이 바뀌어 가지고 뭐 머리 이제 컬러나 뭐 이런 모습들이 헤어스타일이나 정확히 뭐가 바뀌는지 물어보면 모르지만 제가 크게 봤을 때 지금 소연 씨도 헤어 색깔이 바뀌었죠.
네. 아.
맞아요. 네.
그리고 네.
기, 길어졌어요.
수진 씨도 뭔가 더 머리가 짧아진 느낌.
맞아요.
대박. 정확하네.
와.
그리고 민니도 머리 스타일 색깔이 바뀐 거죠?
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잠시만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일단 제가 아.
티 안 나나 봐요. 네.
아니요. 우기도 머리 색깔이 조금 그때보다는 더 레드 컬러에 예,
네. 맞아요. 오.
맞아요.
이렇게 머리 이렇게 올리고, 예, 다 그리고 이렇게 다 그지? 그냥 막, 막 말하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아닙니다.
어, 대박이에요.
네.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이 정도면 네버랜드 아니신가요?
어. 아니, 숨겨진, 숨겨진 네버랜드.
아이고 놀래라. 네. 자, 근데 어, 일단 덤디덤디 지금 또 노래에 대한 반응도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데 어, 매번 전소연 천재라 하기도 입 아프다. 그냥 앞으로 전소연하다는 음악적 역량이 매우 뛰어나며 모든 부분에 특화를 보이다로 사전 등록하자라.
와.
와.
굉장히 뭐 네, 부끄럽지만 너무 당연한 얘기 하나 적혀 있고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아이들 한국이 좁다. 나라 세워드리자.
와, 그럴까?
네.
그럴까?
이미 한국이 좁, 좁아서 정말 글로벌하게 사랑받고 있는 거는 뭐 사실이 됐는데 나라를 만들자까지는 네, 굉장히 네. 자, 그리고 앞으로 여름은 아, 아이들이다. 네, 등등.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진짜 이번 노래가 약간 그래도 아이들이 그동안 보여준 음악보다는 훨씬 더 여름 여름한 음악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덤디덤디라는 단어도 사실은 이게 어떻게 나오게 된 건가요?
최고, 최고. 네. 네.
음, 덤디덤디라는 말은 그냥 뭔가 심장 소리나 약간 북치는 소리를 만들려고 하다가 만든 거고요.
음.
약간 저는 새로운 말을 약간 만드는 거 항상 좋아해가지고 덤디덤디라는 말이 나왔어요.
네네. 덤디덤디.
네.
아니 그 제가 이제 앨범의 커버도 봤는데 약간 정말 그런 아프리칸의 느낌도 사실 음악에 좀 있어서 뭔가 정말 그런 뭐 부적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저는 네.
부적, 사실 뭐 부적 느낌으로 만든 거라기보다는 그냥 뭔가 아이들만의 정말 아이들만의 그림으로 표현하려고 했고요.
네. 네. 뭐 이건 개인적인 정말 제 생각입니다.
네. 음.
네. 오해 없으시길
네, 부적이었으면
아니 아니
바라겠습니다.
좋겠어요. 그 커버가.
네.
네.
저희 엄마가 옛날에 하도 그런 비슷한 뭐를 들고 다니라 그래가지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자 빨리 넘어가서 또 이 노래가 이게 정말 난리인 게 뭐 컴백과 동시에 음악 방송 첫 일 위 그리고 정말 세계적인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야, 오억 스트리밍을 돌파했다.
와.
네.
저희 몰랐어요. 처음, 처음 알았어요.
네. 이 S로 시작하는 정말 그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오억 스트리밍이면 사실 진짜 엄청난 건데.
어머 어머. 진짜 대박.
와,
와, 대박.
모르셨어요?
대박.
여섯 분도?
아,
아,
기존, 예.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 정말.
네.
헐.
예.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제 뭔가 육억 스트리밍 돼가지고 아마 이 얘기할 때쯤에 육억 스트리밍이 됐을 수도 있는데 인당 일억 명을 책임지는 걸로
오, 좋겠어요.
와우.
이렇게. 네.
좋다.
너무 좋아요.
아니 이게 작업할 때 우기 씨 혹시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오억 스트리밍, 뭐 육억 스트리밍, 뭐 정말 뭐 몇억 뷰 이거 뮤직비디오 다 되겠다 이 느낌 혹시 오셨나요?
어, 근데 사실 저희가 이번에 녹음할 때부터 약간 조금 어, 뭐라 해야 될까?
네.
걱정이라기보다는 좀 저희한테 좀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해서 사실 녹음도 진짜 뭔가 역대급이 제일 많이 했고 뭔가 진짜 아, 이번에 진짜 뭔가 제대로 보여줘야 되겠다 생각을 들어서 그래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줄도 몰랐고 그래서 엄청 지금 다들 신기하고 있고 뭔가 되게 행-, 행복한 것 같아요.
음. 아, 음악이. 음. 음.
맞아요.
네.
아유.
어, 또 삼구사구 번님이 어, 노래 중간에 휘파람 소리는 누가 내는 거예요? 해서 아이들 중에 휘파람 가장 잘 내는 사람을 보여달라고는, 이 혹시 노래 중간에 휘파람 소리는
민니 언니.
네, 제가
어,
진짜 잘해요.
직접 불러봤습니다.
맞아요.
휘파람 밤에 약간 원래 하면 옛날에 혼난다 그랬는데 살짝 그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네.
어.
거기 덤디덤디 나오는.
네, 네. 진짜
와.
우와.
잘한다. 이게 왜냐면 저도 몇 번 제 레코딩에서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소리가 저렇게 명확하게
너무 짧.
맞아, 잘 나오긴.
좋은 음정으로 안 나거든요.
응.
진짜
와.
근데 진짜 잘해요.
잘해요.
모든 노래 할 수 있어요.
네. 동물 치-, 아, 정말요?
어, 선배님 노래 한번 해볼까요?
아,
가자!
아, 예, 저는 좋죠.
가자!
예, 예, 가자, 가자. 예,
오케이.
이거지.
가자.
왜 이렇게 늦?
진짜 잘한다.
와.
대박, 한 글자, 한 글자.
그러게. 지난번에 또 노력 불러주셨는데 이번에는 또 휘파람으로,
휘파람.
맞아.
예, 이렇게까지 제 음악을 좋아해 준 분은 처음입니다. 예.
아, 우리 다 좋아해요.
휘파람은 처음이에요, 저도.
아, 진짜 좋아요.
예.
오, 좋다.
감사합니다.
어.
아, 그러면은 이 지금 민니의 휘파람 이 스킬을 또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자연스럽게 앨범 노래에 들어간 건가요?
네, 그, 음, 휘파람이 원래 그냥 기계로 내는 휘파람을 썼었는데, 네, 근데 이제 민니 언니가 녹음해봤는데 기계보다 잘하는 거예요.
음. 그죠? 그니까.
네, 그래서 민니 언니로 하게 됐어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키스 더 음감회 하고 있고요. 자, 이제 뭐 들어봐야죠. 덤디덤디. 오늘도 이 노래를 라이브로 직접 들려주신다고, 네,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아이들의 덤디덤디 바로 라이브로 청해 들어볼게요.
<laughs> 잘한다.
네, 아이들의 덤디덤디 라이브로 또 청해 들었습니다. 마지막에 우리 우기의 잘한다까지.
아.
네, 정말 스스로도, 스스로도 너무 완벽한 거죠.
잘한다.
네, 이럴 때 나오는 감탄사인데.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 잘한다는 뭐 특별하게 미연 씨한테 칭찬,
아, 정말?
네.
예, 예.
네.
어.
주변에 완전 대단한 레드비, 레드비 맞아요?
네. 네?
레드비? 애들, 애들이.
애드립, 애드립,
애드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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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어, 레드비라 그래서 어, 나만 모르는 요즘에 뭐가 있구나.
애드립.
지금 순간 당황했는데. 예, 예.
애드비를 내주셨어요.
애드립 했어요.
예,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제가 이런 실수를 좀 자주 하나 봐요.
아니, 실수로 볼로 보지 않아요.
아, 애드립으로.
아, 애드립, 네,
죄송합니다.
애드립으로.
애드립으로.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또 서로 아주 끈끈한 우리, 예, 아이들의 또 라이브를 듣고 왔고요.
네.
음, 이공팔삼 번님이 어, 소연 언니 덤디덤디는 아이들이다 라는 인터뷰를 봤어요. 후렴구에 이 덤디덤디 파트 중독성이 장난 아닌데요 라고 하시면서 이 부분 여섯 가지 버전으로 보고 듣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상관이?
난 언니들을 믿어 찰떡같이 잘 해낼 거란 걸이라고 처음에 이렇게 칭찬으로 해서 저도 기분 좋게 읽다가 이게 네, 멤버별로 지금 듣고 싶은 버전을 각각 다 정해주셨는데 이게 이제 약간 우리 이공팔삼 번님이 평소에 생각하는 여섯 분의 뭔가 그런 캐릭터,
오. 미션이 숨겨져 있네.
아이?
뭐 소-, 상상 속에 동화 속에 뭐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일단은 볼게요. 우리 소연 씨부터 보면
어머나.
어렵다.
귀여운 다섯 살
다섯 살.
아, 잘한 것 같아.
꼬마.
아, 맨날 내가 뭐 잘할 것
자, 자
잘하잖아.
같아.
애기 소리 잘 내잖아.
보겠습니다. 다섯 살, 다섯 살 귀여운 다섯 살 꼬마.
아, 저 가나요? 아, 네.
네, 네.
five, six, seven, eight.
Six, seven, eight.
덤디 덤디. 덤디 덤디. 후.
와.
너무 말 잘했어요.
정확히 다섯 살 한 삼 개월 정도 된 듯한 느낌으로.
네.
네, 다음에 이제 우기
다음, 네, 다음 더 잘하셔야 돼요.
어, 네.
씨 어떻게
기대된다.
근데 저 공,
이걸 할, 표현할지 정말 궁금한데 청순 가련 산골 소녀.
산골소녀
너무 어렵다,
네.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거.
산에 사는?
어, 숲에 사는 <laughs> 네, 자연인
사, 산에서 사는?
약간 순수한 그런.
순수한.
덤디 덤디! 이런 느낌인가?
덤디 덤디.
그러니까 산에서 사는 느낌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five, six,
시, 네, 네.
Seven, eight.
덤디 덤디! 덤디 덤디! 들리나요? 그죠?
좋아, 좋아.
어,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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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아, 반응 좀 제발.
아니, 아니, 너무 놀라가지고
네.
에,
너무
어,
왜요?
잘해서.
잘한다.
너무 잘했어.
아, 왜냐면 산에서 살시다면 그 목소리가
네, 새로운 해석, 네.
그지.
커야 그, 그쪽이
네.
크게 외쳐야지 상대가
들린다고.
그죠, 그죠, 그죠.
들리니까 어, 이거 하다가 한 시간 지날 것 같긴 한데, 자, 이제 바로 슈아, 슈아 씨.
에. 에. <laughs>
슈아 씨가 지적인 천재 소녀예요.
저야. 전체 소녀.
천재소녀?
천재, 천재.
네.
five, six, seven, eight.
Three, seven, eight.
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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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디.
아, 약간 컴퓨터스럽게 지금 했구나.
아. 아.
컴퓨터스럽게. 뭐 계산하듯이.
저 진짜 못했어.
그죠?
진짜
네.
네.
천재 같아요.
네,
아, 그리고
맞아요.
진짜, 네.
보니까 우리 아이들 이 여섯 분은 다 되게 착하네요. 그냥, 그냥, 그냥 해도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건데 이걸 다 정말 생각해서. 자, 그러면 민니, 이번에 민니는
아, 그죠, 그죠. 아이고.
어.
아리따운
와, 너무 잘
공주.
공주님.
아니, 어, 할 수 있어, 할 수
어울린다.
네, 그냥 하면 될 것 같아, 그냥.
있어. 응.
네.
있어요.
네.
five, six, seven,
Five, six,
Seven, eight.
eight.
seven, eight. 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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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디.
오,
와.
좋아!
다 다릅니다. 다 달라. 네, 아리따운 공주님.
와, 거의 본, 네.
와, 와우.
자, 그럼 이제 또 수진, 수진 씨 거 어렵네요.
뭘 말?
네.
잘 따라갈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게 강아지를 보는 슈화 버전이거든요.
five, six, seven,
아, 그렇게 해야 되나?
네, 네.
eight.
덤디? 덤디? 덤디?
진짜 이래요.
어.
만족해!
네, 맞아요.
꿀꿀!
어, 슈화가
네.
아, 슈아 부르는 뜻으로.
만족하면.
아까, 아까 슈화 버전에서 약간 뭔가 더 이렇게 업된 내 느낌 같기도 하고.
비슷하다.
비슷한데?
예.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 하이라이트입니다.
기대돼.
뭐죠?
너무 기대가 됩니다.
마동석?
미연, 미연 씨가 마동석 뺨치는 터프가이.
어,
마동석?
혹시 마동석 선배님?
네.
제가요?
맞죠?
Let's go, let's go.
네.
대박이다.
Five, six, seven, eight.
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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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덤디.
진짜 여러분 이거 어, 역시 마지막답게 제일 멋지게, 예,
아우 진짜 와, 역시.
완벽한 엔딩.
완벽하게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아, 너무 두 분이 다 너무
음, 진짜
맞아.
잘한다.
아, 진짜 아이돌 힘들다. 이렇게 모든 거를 이렇게 또 팬분들이 원하는 이대로 여섯 가지 버전을 너무 완벽하게 해주셨고요.
아이고. 어, 잘한다. 네.
자, 그럼 이제, 어, 또, 어, 여러분들 사연을 <laughs> 본격적으로 이게 지금 시작이에요, 여러분.
네. 아, 이제 시작이야.
네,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음. 자, 몽스튜디오님이 댕댕댕 자매 이번 온라인 콘서트에서 함께 무대를 해서 팬들이 정말 좋아했는데 언니들은 디즈니 노래 자주 들어요? 라고 하면서 각자 어울리는 디즈니 캐릭터를 꼽아달라고 했는데 댕댕댕 자매가 혹시
네. 아.
저랑
저희 보컬
아,
네.
라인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세 명.
네.
세 명이서 민니 씨, 미연 씨, 우기
네. 미연, 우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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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딱 우리 세 분 혹시 어울리는 디즈니 캐릭터를 만약에 다른 분들이 이렇게 보-, 봐줄 수 있나요?
네. 어? 나 우기 거 생각났어.
우기.
브레이브 알아?
좀.
아, 메리다와 마법의 숲에 나오는.
아, 얘! 머리가 닮았다는 거지?
어, 머리가 많이 닮았네.
어, 맞아. 아, 근데 어, 어.
아, 그러네.
어, 귀엽네.
캐릭터도 약간 비슷한 거야.
귀여워요.
만족해.
네. 아, 근데 우기 씨가 아주 썩 마음에 들진 않은 것
귀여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같습니다. 네?
머리는 귀엽네.
머리, 네, 일단은 뭐 알겠습니다.
아, 귀엽다.
아, 근데 뭐 디즈니 캐릭터들 꼽으면 한 분씩 뭐 꼽는데 또 다 꼽을 수 있지만 지금 또 한 명씩 돌아가는 거는 우리가 다른 분들 질문을 좀 봐야 되니까 일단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대표로 우기
네.
오,
브레이브, 브레이브.
그래. 괜찮네.
잘 어울린다.
귀엽다.
자, 그러면 질문 하나 더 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음.
네.
음, 데일리 엘피님이 이십사 시간 같이 있다 보니 서로한테 옮은 버릇 같은 거 있냐고, 뭐 말투나 아니면 행동 뭐 이런 달, 누구 닮아간다 이런 거 있을까요?
말투가 되게 많이
맞아요.
네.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비슷해져요, 저희
여섯 명이.
같이 대화를 하다 보니까 네.
네.
거의 다 비슷해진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여섯 명?
맞아요.
제일 많이 쓰는 거 뭐, 뭐 어떤 누구의 유행어 같은 뭐 있나요?
약간 슈화 말투가 중독성이 되게 심해요.
음.
아, 슈화 씨가 어떤, 어떤 느낌이죠?
약간 네. 그래가지고 저한테 그런 건가? 저는 자꾸 따라하게 되거든요.
네.
음, 뭐 있죠?
뭐 있죠?
약간 요즘 제 많이 쓰는 말이 이게 정상적으로 살자 이런 뜻인데 이제 슈화만의 언어로 이렇게 말해요.
네. 네, 네.
아, 정상하게 살자.
귀엽다. 정상하게 살자.
약간 이런 거. 정상하게 살자.
정상하게 살자.
어, 아니, 의미는 다 통하니까 정상하게 살자.
네.
어, 괜찮네요.
아니면 이, 이거 자주 하지 않아?
맞아.
수마 여러분 수마.
아, 수고 많았다는 뜻으로
아.
네, 수마라고 해요.
줄여서 수마라고.
수마.
네.
되게 수줍어하는데 지난번도 그렇지만 약간 밝군요.
아.
네, 같이 있을 때.
네, 전혀 수줍은 스타일
네.
아니요,
아니시잖아요.
그래요?
너무 너무 밝아요.
슈화 씨 연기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아, 연기예요?
연기 중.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연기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부분에서. 네.
아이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이들이 추천하는 여름 음악을 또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네.
오늘 또 이렇게 한 곡씩 추천을 해주셨다고 했는데 첫 곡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는 아니야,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전하게도 넌 내 하루하루를 채우고 아직은 아니야.
자, 태연의 파인 지금 흐르고 있는데 이거 어떤 분이 추천해 주신 건가요?
네. 네, 우기예요.
아, 우기 씨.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태연 선배님 팬인데 이 노래가 아마 제가 연습생 때 진짜 많이 들었던 노래인데 뭔가 여름마다 그 뮤비가 일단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는 또 뭔가 이 노래가 멜로디가 밝은데 가사가 되게 슬퍼요, 사실.
어.
그래서 그거 뭔가 남아있는 그 감성이 있는 것 같아서 이 노래 항상 뭔가 뭐 딱히 여름 노래보다는 뭐 언젠가 들어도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음. 음흠.
그래서 네, 진짜 요즘에도 계속 듣고 있어서 네, 추천합니다.
정말 좋아하는 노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태연의 파인을 또 우기 씨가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고요. 또 다음 곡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I like it.
자, 이번에는 소유의 가라고. 이 곡은 또 어떤 분이?
네, 이 곡은 제가 추천했는데요.
아, 미연 씨가, 네.
네, 소유 선배님이 저희랑 활동이 겹치셔가지고 저희가 무대를 되게 열심히 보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네.
맞아요.
노래도 너무 신나고 그리고 천을 이용한 퍼포먼스가 되게
음.
맞아요.
인상적이었거든요.
진짜 멋있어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네, 네, 아주 중독적인 노래인 것 같아요.
얼-, 얼마 전에 또 소유 씨 저희 나와주셨거든요.
여름에 잘 어울리는. 네. 아,
아,
예, 그러니까.
진짜요?
대박.
아, 이게 또 나중에 나오셨으면 이 얘기를 제가 딱 방송에서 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아마 듣고 계실 겁니다.
아, 아쉽다. 아쉽다. 네.
자, 소유의 가라고 흐르고 있고요.
네.
또 다음 곡 만나볼게요.
오. 어, 네, 제가 추천했어요.
어, 슈화 씨가.
네. 사실 이 노래는 우기 때문에 엄청 입덕했어요.
네.
<laughs> 네.
아, 우기 씨 덕분에.
네, 제가 너무 사랑하는 노래이기
네.
어.
맞아요.
때문에.
우리, 우리도 선배님, 제시 선배님도 우리 같이 활동했어요.
아, 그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 응,
지금, 예.
네.
네.
현장에서 무대 봤는데 진짜 콘서트 같았어요.
어우,
그죠?
음.
너무 멋있어요, 진짜.
진짜 너무 멋있어요. 아무도 엄청 중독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안무가, 와, 진짜 내 스타일.
안무 따라추게 돼요. 맞아요.
아, 뭐 지금 이 눈누난나라는 곡도 그렇고 덤디덤디도 그렇고 사실 진짜 이 여름을 제일 강타하고 있는 두 곡이어가지고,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야, 이 또 그래도 경쟁자분들의 노래까지 이렇게, 네, 멋집니다. 네. 자, 제시의 눈누난나까지 이렇게 또 우리 세 분이 노래들을 한 곡씩 골라주셨고요. 이 가운데서 소유의 가라고 듣고 올게요. 음, 우리 아이들한테 축하할 일이 한 가지 더 있는데 오마이갓이 미국 이 이천이십 엠티비 비디오 뮤직 어워즈 베스트 케이팝 후보에 올랐습니다.
오. 음. 오. 헐. 대박!
아, 다 알고
아, 대박이다.
베스트 케이팝.
네, 뭐 당연히 미리 이 소식을 접하셨을
대박.
어, 저희
거고.
진짜.
네, 이런 건 누가 알려주는 거예요?
몰랐어요.
몰라요.
네,
그니까요.
몰랐다고요?
저희한테도 좀
네.
그래요?
알려주세요.
제발.
아, 이게 그러면은 상을 받고 얘기를 알려주려고 그랬나 보다.
제발요. 저희 회사. 네.
아, 저희가 또
아, 네, 네.
네.
받았으면 좋겠다.
마음이
마음 아플 수도
맞아, 맞아. 아,
아유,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아 근데 사실 후보에 올랐다는 것
얘기하면.
너무
자체가 엄청난
네.
영광이죠.
거거든요.
맞아요.
이,
네.
맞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 다른 코너에서 이 이야기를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뭐, 뭐 같이 지금 후보에 오른 팀들이 뭐 비티에스, 뭐 블랙핑크 뭐 지금 엄청나니까
음.
아.
제가 알기로는 지금 뭐 제일 주목하고 있는 케이팝 아티스트라는 건데 만약에 그러면
오.
네.
여기서 상을 받았다.
네.
만약에 만약에 그러면은 민니가 만약에 수상을 해- 대표로 수상 소감을 얘기해야 돼요.
네.
네.
그러면은 어떻게?
어, 어, 일단
음.
영어로 해야지, 영어로.
영어로.
아니야.
영어?
뭐, 아, 아니 뭐, 아, 어, 뭐,
미국인, 미국인이요.
Big thanks to twenty twenty M T V Music Awards.
어, 어,
<laughs> Thanks for the Video Music Awards of the Year. Uh, it's a, an honor for us, and we'll try our best to let you guys listen to the good music.
음, 어, 좋은 얘기입니다,
와우.
Thank you.
여러분. 네, 뭐,
오, 알죠, 알죠.
어, 울어야지, 울어야지, 울어야지.
네, 정말 뭐 고맙다는 얘기고요, 감사하다는 얘기고, 네,
눈물 흘려야죠.
아, 예.
열심히 하겠다는 얘기고, 네, 지금 뭐 다 들어 있는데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소감 발표하고 만약에 이제 정말 이 상을 받으면 왜 보통 우리 뭐 공약 같은 거 하잖아요.
네.
어.
수진 씨가 만약에 공약을 이 상을 받으면, 예,
저요.
진짜 잘 생각하고 얘기해요.
예, 이거 받으면 이렇게 하겠다.
예.
어, 어, 도와주세요, 여러분.
아, 그러.
뭐하지, 뭐하지?
공약?
뭐하지?
예.
뭐하지? 오기 뭐.
어, 나는 이제 안 할 거야. 네, 제가 더 진짜 도, 도, 도보적인 거 해가지고.
음.
많이 힘들었죠.
어, 어떤 거 왜요?
<laughs> 저 옛날에 빌보드 일 위 찍으면 삭발하겠다고 어, 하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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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그거는 뭐 나중에 이제 진짜 그러면은 그죠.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네.
그러면 안 되는데 그 뭐 우리 그래도 수진 씨가 뭐 작은 것도 상관없으니까 이 상 받으면
네. 어, 저는 질 수가 없죠.
팬미팅 할까? 팬미팅? 온라인 팬미팅?
오, 괜찮, 예.
그, 그러면은 이제 막 크게 우리가 요즘 시즌에 할 수는 없으니까
좋아요.
네.
우리 여섯 분이 이제 정말 안전을 이렇게 다 유지한 상태에서 직접 팬들을 가서 계신 곳으로 가서 팬미팅 하는 걸로.
네. 아유, 좋죠.
아, 너무
아,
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요런, 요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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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좋아요.
나한테 나중에 진짜 상 받고. <laughs> 알겠습니다. 진짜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요. 뭐 이 후보만으로도 사실 진짜 엄청난 거라서 자, 그러면 또 우리 청취자 사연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쵸.
음.
네.
음, 줌 일이공일 번님이 아이들 무대를 보면 강한 에너지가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그렇게 무대에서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으면 어, 내려와서 엄청 힘들 것 같아요. 힘을 내기 위한 아이들만의 주문 같은 게 있나요?
저희 그 이거 이거 뭐야?
음.
화이팅 이거 뭐라지?
아, 화이팅!
이거
어, 몰라.
네, 그거
화이팅을
손 모, 손
화이팅이라고, 아, 손을 이렇게 모아서 하는 화이,
아, 좀
이거 손 모아서 화이팅을
네.
와서 화이팅.
항상 위로해요.
위로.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진짜 주문이 되더라고요.
어.
왜냐면 옛날에 우리 밑으로 한 적이 있었는데
네.
네.
밑으로 할 때마다 되게
근데 그
안 좋아요.
안 좋은 결과가
네.
맞아요.
<laughs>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
위
진짜
앞으로 위로하자
무조건
위로, 모두가 위로.
무조건.
위로. 구호 같은 게 있나요? 지금 뭐 손이 닿진 않지만 만약에 이렇게 손을 뻗어서 위로 올린다고 생각하면,
어, 아, 화이팅!
아, 화이팅!
아, 화이팅!
아, 그냥 야, 이렇게 뭐
화이팅!
화이팅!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네, 이게
아니, 그냥
특별한 건
중요해요.
네,
그냥
없는데
아,
위만
위로, 위가
무조건.
위로, 위로.
중요해요.
네.
무조건 위로.
무조건 위로.
네.
이거는 뭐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는 제작진분들도 꼭 참고해 주셨으면, 네,
아,
네.
혹시라도, 네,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되니까.
맞아요.
네.
네. 자, 그리고 현 구공삼 하나번님은 어, 소연이 생일에 같이 파티하기로 했다는데 뭐하고 놀 건가요? 파티, 파티 플래너 누군가요?
저희 맨날 이 얘기하고.
네.
어, 이거 중요하거든요. 네, 이번에 진짜 처음으로 스케줄이 없는 생일이어가지고
중요하죠. 음.
음.
멤버들이랑 다 같이 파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엄청 고민하고 있어요. 뭐 옷을 똑같이 입을까, 뭐
어, 메이크업하고
어.
맞아,
맞아, 아까 무슨
메이크업
메이크업
케이크 옷 입자고, 케이크 옷을 입자고.
맞아. 뭐라고요?
케이크 옷이요? 그런 게 있나요?
네.
뭐 케이크가 그려져 있는 옷을 입을까, 뭐.
네. 아, 아니,
아, 컨셉 있네.
오,
오늘 방송이 지금 이십일 일이니까, 네,
네.
네.
금요일 팔월 이십일 일인데
보시네요.
곧이네요.
언젠가요?
저 이십육 일이요.
이십육 일.
이십육 일.
아, 오 일 뒤에.
오 일.
맞아요.
네, 그러면 지금 아마 우리 소연 씨는 모르지만 남은 다섯 분이 지금 엄청난 왜 뭐 그러지 않을까요?
어, 그래요?
뭐
전 제가 준비해야 되는 줄 알고 지금 제가 엄청
어.
아니, 아니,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처럼 막 이제 숙소 열면은 막 거품 막 있고 막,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아.
어, 막 모르는 거죠.
기대할게.
막 풍선 막 이만 개 있고 막 지금.
고마워.
어.
이렇게 저희에게.
이만 개.
우리 다섯 분이 지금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 지금 들켜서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이럴 수도 있고.
아이고, 어떠, 어떻게 알았어요?
네?
아, 준비하고
아, 진짜 많이
오,
있었는데.
준비했었네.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안 해야 되겠다.
어떡해.
어,
아쉽겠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예, 안 해야 되겠다.
고마워.
예.
아무튼 네, 기대가 됩니다. <laughs> 저도 오 일 뒤 우리 여섯 분의 그 주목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 사연을 하나 더 볼게요. 슈슈님이 슈아에게 묻습니다라고 하면서 어, 이거 밸런스 약간 게임인 것 같은데 이십사 시간 tension up된 우기 vs 이십사 시간 따라다니며 잔소리하는 수진
어?
<laughs> 이거 다 알죠?
고르라면,
다 알죠?
그러니까 차라리 이게 낫다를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우기가 뭐라고요?
응.
우기는 테-, 이십사 시간 tension up,
텐션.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우기
다 알잖아요.
오케이.
이십사 시간 따라다니며 잔소리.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그 수식어랑 상관이 없는 것 같아, 이
자,
네.
질문이.
해볼게요.
예.
자, 그럼 하나, 둘, 셋.
이십사 시간 따라다니며 잔소리하는 수직. <laughs> 저 좀
아하.
아,
즐거워요, 그런 거.
아, 즐거워요.
아, 자,
좋아하네요.
즐거워요.
잔소리 해주는 게, 아, 우기 씨,
네.
음.
네.
아, 저 그렇게 서운하지 않아요, 사실.
아, 그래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수지언니 이름 나오기부터 아, 졌다.
어, 그러면 최근에 혹시 뭐 잔소리 잔소리까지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뭐 얘기한 게 있나요, 수진 씨가?
수진이 잔소리 별로 안 해요. 저, 저는 수진이한테 많이 해요.
아, 그래요? 아, 오히려 슈화가.
맞아요.
그럼 수진이 혹시 들은 게 있어요?
슈화 자느라 바빠가지고.
<laughs> 요즘 맞아요.
이제 잔소리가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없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아, 노래를 하나 더 듣고 올까요?
네.
아, 이 노래 들어야죠.
좋죠.
자, 이 곡이 또 엠티비 뮤직 어워드에서 상을 받으면 여러분들을 또 이제 직접 찾아가는 팬미팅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곡 아이들의 Oh My God 듣고 올게요.
와.
그다음에 오늘은 또 아이들과 함께 네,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고 음악도 듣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이제 어, 마지막 질문만을 남겨놓고 있는데 지난번에도 해주시긴 했어요.
네.
아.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 소중한 거 세 가지라고 해서 지난번에 우리 아이들 출연해서 이야기했던 게 데뷔 앨범 그리고 멤버들 그리고 이제 네버랜드 네, 팬클럽 분들을 이렇게 뽑아주셨는데 뭐 거의 이건 다르지 않을 거라서 어, 오늘은 질문을 살짝 바꿔서 요즘 우리 아이들 여섯 분이 활동하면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뭐 혹은 항상 가지고 다니는 빠지면 뭐 서운한 뭐 그런 뭐 아이템 아니면 뭐 생각 뭐가 있을까요?
음. 네.
슬리퍼.
아, 슬리퍼.
네,
수진 씨는 슬리퍼.
저 우리 스텝 언니들.
아, 스태프들.
아,
네.
네.
매니저 오빠들.
어, 그 우리
매니저 오빠들.
매니저 오빠.
우리 챙겨주신 분들.
네. 네.
스태프분들 맞아 챙겨주신
그 네버랜드가 제일 필요한 거. 네, 중요해요.
그렇죠.
중요하죠.
이게 뭐 사실 반복적인 질문과 대답이지만 정말 우리 여섯 분한테 진짜 생각나는 사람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소중한 것은 이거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그죠. 그리고 그때보다 이제 더 많은 네버랜드가 생겼을 거고.
어, 감사합니다.
저도 네버랜드. 네.
아,
티 났어요. 티 났어요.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이기 모집하고 있어요.
아, 이기 모집하고 있어요?
네.
네. 제가 그러면 뭐 신청서가 있나요? 뭐 저, 인터넷으로 뭐.
그거 공식 계정 들어가시면요.
네.
거기 떠 있어요.
아, 그거 보고
알려줄게요.
이따 보내주실까요?
네.
매니저.
매니저 오빠가. 네, 이따가 보내드릴게요.
아니, 저희 앞에서 하셔도 되고.
네, 지금 지금
큰일 났는데.
네, 지금 바로 해드릴게요.
네, 지금 바로.
네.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laughs> 제가 일단은 뭐 그 양식을 쓰거나 이런 것을 차차 생각해 보지만 방송에서는 마, 마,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 노래가 나올 때마다 난 네버랜드 이제 이기다.
아.
명예 명예 이기. 네, 얘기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아니요,
네. 자, 이렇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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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이다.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좋아.
네.
아, 오늘 또 이제 덤디덤디로 돌아온 아이들과 키스 더 음감회 한번 진행해봤는데 벌써 저희 두 번째 시간을 가졌는데 어떠, 어떠셨어요? 음.
어, 진짜 여기 오면은 항상 너무 마음이 편해지고
네.
맞아요.
저희가 텐션이 엄청 높은데 여기에 뭔가 중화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맞아요.
맞아요.
좀 차분해져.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오히려 또 제가 반대로 좀 올릴 수 있어서
아.
아.
어, 라디오 듣는 분들이 이 시간대 좀 제 거 계속 들으면 졸리다고
아,
아.
하시거든요. 어, 근데 너무 좋았습니다.
아,
저도.
네.
다행이다.
네.
진짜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 사실을 발견했잖아요, 저희가.
어떤
네.
네버랜드.
네버랜드 네, 이 기
네.
맞아.
네,
티났어,
정말 잘 왔어요,
박원이라고 합니다.
티났어.
저희가. 예.
네, 여러분 덤디덤디 많이 또 사랑해 주시고 육억 스트리밍
몰랐으면 어쩔 뻔했어요.
합니다.
가도록 네, 하겠습니다.
와.
네.
네, 네.
파이팅.
자, 그러면 오늘 끝곡으로 아이들의 I'm the Trend, 네, 이 곡을 준비했고요.
오.
이걸 들으면서 우리 또 여섯 분과 인사를 나눌게요. 다음에 또 멋진 음악으로 또 나와주시기를 네,
네.
네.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불러주세요.
네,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